오늘 코스코에서 정신없이 장 본 거 <laughs> 하울할게요. 자, 여기 이거는 다 고기, 고기고, 아, 버섯 사왔고요. 맨날 사오는 토마토, 이거 미니 양배추, 미니 피망, 개아들 사료, 습식 사료, 프로틴 요거트, 스프링 워터에 들어간 삼, 참치캔. 음. 아이고 무거워. 어, 이거는 피클, 오이 피클, 계란 한 판, 뭐지 이게? 어, 새우튀김, 새우튀김, 또 바게트 사왔어요. 김도 세일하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 사왔고요. 이거 야채 믹스된 건데요. 이거 뭐 많아 보여도 금방 먹어요. <laughs> 드디어 이 랩을 찾았어요. 이거 매직 랩을 찾았어요. 이거 보통 랩은 무겁잖아요. 근데 이거 세 팩인데 엄청 가벼워요. 저희 남편하고 아들내미가 먹는, 어, 음료수. 보자. 이거 검은 쌀, 불고기 맛? 불고기 맛 맞나? 불고기 맛? 부처케이크. 제가 입 심심할 때 먹으려고 샀어요. 이거 배, 배 말린 거. 그리고 이거 뭐야 이거? 아, 이거 남편 팬티. 이거는 마그네슘, 아보카도 오일. 키친에이드 이거 세트 세일하더라고요. 세일해가지고 백오십 불 정도 됐는데 프라이팬 바꿀 때가 돼가지고 이거 한번 사봤어요. 이따가 뜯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고기 때문에 오늘 코스코 간 거잖아요. 남편 먹을 고기가 다 떨어져가지고. 이거는 냉동 전복인데 열네 피스가 들어갔거든요. 근데 이거 사이즈가 진짜 요만해요. 엄청 작아. 작은 거 열네 마리 들어가 있어요. 이거 사-, 연어, 연어 샀고요. 뭐지 이게? 어, 송어. 송어 훈제. Beef diced인데 이거 뭐 국거리 해도 되고 스튜, 스튜 해도 되고 뭐, 어, 이래저래. 아이고, 핏물 떨어진다 이거. 아이고, 다리가 아파가지고 여기 의자에 앉았어요. <laughs> 이거는 snapper. Snapper가 지금 이게 세일하더라고요. Snapper. 그리고 또 호주는 이게 생선이 엄청 비싼 나라거든요. 이 seafood가. 근데 이거 세일하길래 이거 샀어요. 이거는 돼지고기 이거 뼈 들어간 요렇게 넥인데 이게 남편 이것도 세일했거든요. 남편이 아들 이거 해주라고 이거 사자고 그래서 이거 샀어요. 이렇게. 이거 남편이 먹는 소고기인데 요거는 저기 topside 스테이크예요. 이게 딱 하나씩 한 번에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잘라져 있어가지고 식사할 때 요거 해줄 때 단백질 챙겨줄 때 요거 한 덩어리, 어, 채소랑 같이 이렇게 구워주면 돼요. 아침에 아들 먹고 남은 김치인데 이게 다시 그릇에 넣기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를 같이 넣을 거예요. 근데 토마토랑 김치랑 의외로 되게 잘 어울려요. 김치찜 할 때 토마토 몇 개 넣으면은 맛있거든요.
맛있겠다. 음. 좀 빨리 먹고 한국슈퍼로 가야 돼. 아, 참. 컨디션이 지금 갑자기 좀 안 좋아져가지고 잠깐 지금 누웠다가 일어났거든요. 어제도 좀 급하게 먹어서 체했는지 체증이 있었는데 지금 오늘도 좀, 좀 전에 또 아침 먹고 약간 체한 것처럼 몸이 으실으실 춥고 일단 몸이 되게 춥네요. 춥고 약간 미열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추워가지고 지금 여기 반목티 여기 이렇게 목폴라 입고 겨울 지금 이거 니트 가디건 입고 어쨌든 일단 장은 봐오려고요. 장 봐와서 컨디션 보고 어, 삼계탕을 끓이든 죽을 끓이든 하고 <laughs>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다녀오겠습니다.
이거 월남쌈하고 이거 어제 끓여놓은 미역국이랑 같이 먹으라고 요거 배달해주고 올게요.
음, 이게 지금 다 편수거든요. 지금 저는 이게 하나가 양수인 줄 알았어요. 큰 게 그 양손 핸들, 그러니까 양수 냄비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세 개 다 편수예요 지금. 어, 고민이네. 쓰고 있는 것도 이렇게 손잡이 있는 게 많아가지고, 아, 이게, 이게 편, 저기 양수인 줄 알았어요. 양수 냄비인 줄 알았는데 세 개 다 손 지금 편수라. 나머지는 뭐 괜찮, 이것도 뭐 이십사 센티미터, 이십팔 센티미터. 아, 고민이네요. 응? 하나, 둘, 셋. 우후. 됐어, 됐어, 됐어.
바닥에 파 다 쏟았어. <laughs> 아휴. 밖에서 하면 파리 끓을까봐 밖에서 못했는데 저 지금 마당에서 하려니까 지금 비가 언제 올지 몰라가지고 마당에서 못하겠고 현관 문 앞에서 하는데 지금 아, 온 동네, 온 동네에 아주 곰탕 끓인 냄새가 아주. <laughs> 음, 뜨거. 지금 처음 한번 끓인 애들은 이제 따로 한번 이렇게 받아놔요. 그리고 이게 이제 이런 살들은 오래 끓이면 다 흐물어지기 때문에 얘를 따로 발라내고요. 얘는 첫물은 이제 따로 발라내고 다시 여기 첫물을 부어가지고 끓일 거예요. 그래서 그 물을 얘랑 섞어서 이제 다시 끓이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예요. 여기는 이제 물을 다시 또 받아가지고 다시 또 뽀글뽀글 끓입니다. 아이키아 하울을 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, 지금 상황으로서는 아이키아 하울을 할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 그냥 뭐 사왔는지만 대충 보여드릴게요. 근데 저기 지금 밖에는 곰국이 끓고 있고, 이거, 이거, 이 팬이랑 이거 세트 이것도 정리를 해야 되고, 요 채반 바구니, 바구니도 새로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, 어, 햇볕 좋을 때 뭐 이렇게 야채 같은 거 말리려고 샀는데 지금 뭐 요즘에 해보기가 힘들어가지고 이거 쓰려나 모르겠어요. 몬스테라 분갈이 하려고 이거 샀어요. 이거 세트에 팔 불인가 그랬던 것 같아.
이거는 어, 주방 세제 옮겨 담으려고 샀어요. 이거 알뜰코너에 샀는데 원래 가격은 얼마인지 모르겠네. 근데 이 불이라고 써있더라고요. 이거 계량컵, 이것도 알뜰코너에서 가져온 건데 이게 아마 단종 모델인 것 같아요. 이게 십 불이었는데 육 불 주고 샀습니다. 이거는 저기 남편, 남편이 쓴다고 이거 샀고요. 그리고 고무장갑 사이즈 맞게 갖고 왔나? 이거 미디움, 음, 이거 고무장갑, 이거 지퍼백, 이것도 다 아이키아 가면 사오는 거예요. 이거. 그리고 이거 돌돌이, 요거 리필, 요거 리필이에요. 이렇게 샀고요. 그 다음에 이거 클립, 이거 봉지, 비닐봉지 클립. 그리고 그 다음에 초, 지금 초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제 거는 삼성폰이고 이거는 아들 거는 애플폰이에요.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샀어요. 어, 저기 타이머도 되고 하는 이거 날씨도 되고 뭐 온도도 되고 하는 알람인데 남편이 자기가 좀 필요하다고 가져가 버렸어요. 그래서 제가 이게 없어가지고 너무 불편하더라고 또. 그래서 이거 사왔습니다. 이거는 흡착식 비누 홀더인데 어, 바스룸에 지금 이것도 하나 필요해가지고 샀습니다. 그 다음에 아 이거는 저거예요. 빨래, 빨래 바구니. 남편이 집에서 일을 하니까 커피를 많이 마시는데 어, 큰 머그컵이 필요하거든요. 자꾸 제 거를 가져가가지고 큰 사이즈 머그컵이 필요해서 이렇게 샀는데 대충 그냥 급하니까 눈에 보이는 대로 좀 사이즈 커 보이는 걸로 그냥 막 집어왔어요. 이렇게 네 가지 집어왔는데 요거는 기존에 제가 쓰고 있는 건데 되게 진짜 이건 추천! 정말 완전 튼튼해요. 이거 요거 하나 샀고요. 이거는 그냥 도자기고 요거는 유리인데 이것도 되게 튼튼하거든요. 매장에 봤을 때는 이게 좀 커 보였는데 막상 집에서 보니까 이거는 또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데 어쨌든 요거 하나, 요거 하나. 디시 브러쉬인데 이거는 새로 나왔나 봐요. 이게 좀 있, 있어 보이더라고요. 스텐, 스텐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이렇게 요거 저기 설거지 할 때 쓰려고 요것도 사왔습니다. 끝! 음, 왜? 비도 오고 국도 보글보글 잘 끓고. 근데 엄마는 냄새에 질려가지고 먹기도 싫어.